헵시바님, 지난번 영상 중에 자매는 꽃처럼 형제는 나비처럼 이거 되게 좋아하시더라고요. 저도 예전에 어떤 다른 선배 언니한테 들었던 말이었거든요, 사실. 형제들에게 마음을 다 주지 않는 게 자매의 도도함. 그 다음에 혹시 마음을 잘 지키는 비결이 있다면 무엇이 있을까요? 근데 이거 포인트를 좀 잘 잡아야 돼요. 마음을 다 주지 말라는 게 진실되지 말라는 뜻이 아니에요. 그거 알고 있죠. 그러니까 내가 그 영상에서 정확히 뭐라고 했는지 전부 다 디테일한 것까지 기억은 안 나는데, 근데 마음을 다 주지 않는 것들을 인위적으로 우리가 할 수는 없어요. 그렇죠? 근데 뭐냐면 어떤 느낌으로 생각하시면 좋냐면, 지금 생각난 비유는 약간 풍선 같은 거를 불 때, 풍선을 우리가 다 이렇게 후 불어가지고 아주 크게 빵 터지게 불지 말고 조금 절제하면서 불 수는 있잖아요. 근데 내가 풍선을 안 부는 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아예 불지 말거나 아니면 인위적으로 막 풍선을 불다가 멈추라는 뜻이 아니고, 풍선을 불기는 불되 끝까지 터뜨리지 않게끔, 그리고 너무 커지지 않게끔 조절을 하면서 불라는 뜻이거든요. 마음의 크기가 풍선이라고 보면 내 스스로 절제를 하자, 이런 쪽이 좀 맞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마음을 너무 부풀어 오르게 만들지 말자. 그거는 우리가 할 수 있어요. 그게 이게 약간 우리가 인간하고 동물하고 다른 게 약간 그런 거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내일 소풍을 가서 너무너무 신나, 정말 미칠 것 같아. 그래서 막 유치원생 애들은 방, 방, 방 막 뛰는 거예요. 막 방에서 뛰고 막 너무 좋아서 막 주체를 못해요. 얘네들은 신나면은 저희 아들도 막 둘이 그냥 콜라보로 해가지고 막 그냥 막 덩실덩실 난리가 나거든요. 그러면 어른들이 볼 때는, 물론 아이들의 동심상 그건 정말 아이다움이고 <laughs> 엄마로서도 너무 예쁘게 보일 때도 많지만 그만큼 이게 그 텐션이 감당이 안 되는 거예요, 어른들은. 그러니까 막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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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지는 마, 뛰지는 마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 <laughs> 풍선에 헬륨 넣어도 되나요? <laughs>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아니, 그러니까 <laughs> 뭐 헬륨을 넣어도 되고 뭐 하긴 한데, 그러니까 <laughs> 너무 띄우지 말라는 거예요, 내 마음을. 그런 건 조절할 수가 있잖아요. 아, 그래도 우리가 유치원생은 아니니까 내일 소풍을 가더라도, 내일 그 남자를 만나더라도, 내일 우리가 그 좋아했던 그 남자를 세 번 만나는 날이야. 세 번째나, 우리 세 번째 내가 드디어 사귈 거야. 막 너무 막 그러지 말라는 거예요, 자매분들이. 그러니까 그런 것들은, 예, 그 형제가 더 할 수 있게끔 <laughs> 내어 맡기고, 우리 자매분들은 왜냐면 이거를 상상으로 키우지 말는 것도 되게 중요해요. 예를 들면 이제 아까 제가 닥터 차정숙 계속 얘기하는데 그런 어떤 드라마 같은 거 보면은, 근데 그 드라마에서 그 차정숙 님이 우리 엄정화 님께서 유부녀이시기 때문에 약간 그 유부녀를 좋아하는 그 남자가 나오거든요. 그랬을 때 그것들 되게 적절하게 하세요. 그러니까 뭐냐면 지금 유부녀인데 내 남편은 아무리 바람을 폈어도 그 나를 좋아할지도 모르는 그 남자한테 되게 적절하게 해주시거든요. 이게 뭐냐면 만약에 차정숙 님이 약간의 20대 초반이었으면 그렇게 못할 수도 있어요. 그쵸? 이게 뭐냐면 자매분들도 그런 게 훈련이 되는 거거든요. 너무 풍선 터뜨리지 않는 거. 정말 날 좋아하나 봐. 당장 날 고백할까 봐. 사실은 그렇지 않을 가능성이 더 크거든요. 살짝의 호감일 수 있지 그런 게 막 그렇게까지 터질 듯한 감정의 상대가 아닐 수 있는데 이제 미리 약간 그렇게 예측하는 거예요. 저도 처녀 때 그런 착각을 좀 했었는데 미리 날 너무 진짜 이렇게 이 정도 하면은 진짜 너무 좋아하는 거 아니야? 이러면서 혼자 붕붕 떠가지고 썸을 탔는데 별로 고백은 안 하고 이러면은 <gasps> 뭐지 또 약간 이렇게 되고 그러면 나 혼자 나는 풍선을 부풀려 놨어. 그럼 나 혼자 동동동 뜨는 거야. 풍선을 불어놨으면 같이 파티를 해야 되는데 <laughs> 풍선을 불어놨는데 근데 나 혼자 떠 있는 거야. 그러니까 얼마나 이게 마음이 다 떠났는데 어떻게 가라앉냐는 거죠. 그쵸? 예, 뭔지 아시겠죠? 네, 형제를 잠 못 잘 정도로 좋아하지 말자. <laughs> 네, 이렇게 하는 게 자매한테 그다지 유익이 아니고, 그리고 그게 이 관계뿐만 아니라 자매가 어떻게 보면 그런 절제, 정서적인 절제를 배우는 게 자매의 성장 과업에서 되게 중요한 과업이에요. 예. 그래서 그 형제는 눈을 지키고 자매는 마음을 지켜야 된다, 이런 얘기가 그래서 나오는 거거든요. 자매의 어떻게 보면 순결은 마음을 지키는 데서 나오는 거예요. 조금만 누가 남자가 이렇게 하면은 어머머 어떻게 저 남자가 나랑 결혼할 건가 봐. 너무 어머 지나가다 원래 쳐다보면 저 남자가 또 나를 좋아하나 봐. 너무 막 그러니까 어느 정도의 자신감은 없는 것보단 좋아요. 제가 그 얘기도 많이 드리는데 너무 난 너무 매력이 없나 봐 이렇게 생각하시는 것보다는 어느 정도 약간 착각하시는 게 차라리 낫거든요. 근데 그 착각을 너무 지나치게 키우시지 말라는 거예요. 그래서 상대가 나한테 주는 만큼만 생각하는 거예요. 상대가 만약에 오늘 3번 만난 썸남이에요. 그럼 딱 3번 만난 정도로만 형제의 마음을 생각하시지, 그 이상을 형제가 지금 3번 만났는데 나한테 이 정도 표현하면 와, 이 정도 감정이겠구나라고 미리 앞서가지 마시라는 거예요. 그거는 먼저 앞서가는 거는 형제가 하게끔 만들고, 그러니까 그걸 인위적으로 만들라는 게 아니라는 거 아시겠죠?
그리고 마음을 딱 절제. 오늘 3번 만난 관계야. 우리가 3번 만나서 결혼할지 안 결혼할지는 몰라. 3번 만난 남자로 생각하라는 거야, 이 남자를. 그 다음에 시간이 좀 지나서 이 남편이래. <laughs> 내 남편이 있으니까. 이 남자분이 예를 들면은 약간 고백의 뉘앙스를 취했어요. 그러면 딱 그 정도. 아, 지금 이 남자분이 나를 더 진지하게 1대1로 독점으로 알아가고 싶어 하는구나. 그만큼만 딱 생각하는 거예요. 이게 되게 중요해요. 그리고 사귀었어요. 그러면 사귀고 나서 100일 정도 됐으면, 아, 우리는 100일 정도 된 연인 사이, 이 정도인데 100일 정도 됐는데 너무 잘해주는 거예요. 와, 이렇게까지 나한테 올인하는 그동안 남자는 없었어. 그러면 와, 난 진짜 이 남자랑 진짜 반드시 결혼해야지 하고 마음을 활짝 또 지나친, 그쵸, 미래를 앞서가지 말라는 거죠. 네, 요런 부분이에요. 제 설명이 잘 됐나요? 아, 님이 완전 제 이야기 같아요. <laughs> 더 기도해야겠어요. 맞아요. 이게 초년애 때 우리 자매분들이 정말 자주 할 수 있는 실수예요. 저도 그랬었고. 예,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속도라는 거는 내 속도가 아니야. 내 감정의 속도가 아니라, 내 감정의 속도는 내가 지금 이 남자 좋아하면 나도 막 그냥 막 날라다니고 싶겠죠. 근데 날라다니고 싶은 상황인데 이 남자도 날 좋아한다 그러니까 막 너무 좋을 수 있잖아요. 근데 그게 아니라, 근데 상대가 표현하는 거는 지금 우리의 관계 속도만큼 어쨌든, 그쵸. 그러니까 어떤 그 팩트가 있잖아요. 그 팩트만큼만 상상을 하라는 거죠. 그리고 형제분들은 원래 형제분들의 어떤, 그쵸, 그 이제 정서적인 주기가 우리 호르몬이 있기 때문에 어쨌든 그 형제와 자매가 다르잖아요. 그게 정서적으로도 분명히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형제분들이 그러니까 초반에 올인한다고 해서 끝까지 올인하리라는 보장은 없어요. 그게 자매분들은 이제 우리가 서서히 마음을 열려서 이렇게 이렇게 가지만 형제분들은 이런 어떤 그 패턴이 있다고 했잖아요. 제가 이 영상도 있는데, 그러니까 처음에는 어쨌든 여자다, 그리고 지금 마음이 탁 통했으면은 달려 나가실 수 있거든요. 근데 그게 또 어느 순간 딱 꺼지고 그게 다시 올라가는 게 중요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꺼지는 부분도 분명히 있다가 다시 또 차고 드는 것들이 계속 반복하면 아, 이 여자다라고 확신을 갖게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나한테 되게 엄청나게 들이댄다고 해서 이 형제의 마음을 너무 과신하시면은 그게 자매한테 위험 요소가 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절제하자. 오늘, 예, 급발진하지 말자. <laughs> 네, 급발진하지 말자. 이렇게 맞아요. 이렇게 결론을 내리면 될 것 같아요. 저도 이 오빠가 나 좋아하는 거 아니야? 착각해서 알고 보니 이 여자 저 여자한테 잘해주는 착한 오빠. 유유유. 네, 그럴 수 있다는 거예요. 충분히. 그쵸?
그래서 네, 순서대로. 네. 그리고 이게 이제 결혼을 한 입장에서, 제 입장에서 봤을 때, 이제 유부녀의 입장에서 봤을 때, 결혼까지 간다는 게 그렇게 간단한 문제가 아니잖아요. 결혼을 그렇게 아주 많이 하지는 않잖아요. 대부분은 이제 일생에서 굉장히 중요한 결정이기 때문에 서로 이 결혼한 사람들은 알아요. 이 결혼까지 가는 과정 가운데 있는 수많은 어떻게 보면은 그런 과정들을 다 거친 한 명의 상대, 이런 한 명의 상대라는 이 과정이 결코 간단하거나 단순하거나 그리고 가볍지 않은 마음이라는 걸 알아요. 그거를 이제 경험상 알잖아요. 유부녀, 유부남들은. 그러니까 여기까지 오는 데 있어서 내가 아직 거기까지 안 갔잖아요. 그러니까 거기까지 안 간 청년의 때에 거기까지를 미리 상상하지 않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의 바로 앞길, 그리고 아주 먼 비전, 이렇게 두 가지를 보여주시는 것 같아요. 그쵸? 아브라함한테도, 그쵸? 내가 너 자손들을 하늘의 별과 같이 많게 하리라. 그거는 우리 그 영적인 자손에 대한 이야기였기 때문에 정말 큰 비전을 이야기하신 거거든요. 그렇게 정말 아브라함이 감히 그 당시에는 상상하실 수 없을 정도의 정말 엄청난 이 정말 성경 전체 지금 아브라함 조상님께서 천국에서 이해하실 만한 그러한 맥락을 일단은 비전을 보여주시고, 그 큰 비전, 그리고 하나 더 보여주시는 거는 우리의 바로 앞길. 그쵸? 바로 앞길만 등불처럼 비춰주시는 게 우리의 말씀은 우리 발의 등이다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딱 두 가지의 느낌으로 가는 거죠. 그래서 우리 형제와의 자매와의 관계에서, 이성 관계에서 하나님이 인도해 주시는 사람일까 아닐까는 일단 걸어가 봐야 하는 거예요. 네. 네, 그리고 길이 또 열리고 마음이 정리가 되고 평안한 가운데 또 열어주시면 가는 거예요, 일단. 가면, 네, 가다 보면 알게 돼요. 가다 보면 계속 가게 되는지 아니면 막아지는지를 알게 돼요. 기도하면서 해보면.